아, 마음판에 새겨놓고 오늘 제목을 한번 따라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너희는 은사 중에 더욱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몇 가지 예화를 드렸습니다. 손가락들이 싸웠다, 기억하십니까? 이상하게 한 세 사람만 모이면은 서열 다툼을 하죠. 누가 더 잘났느냐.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손가락 중에 어느 한 손가락이라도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 새끼손가락이라도 이게 없으면 이것도 못하고 <laughs> 이것도 못하고 뭐 물론 조커입니다만은 새끼손가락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있어야 약속을 합니다. 기억하시죠? 예. 우리 몸의 모든 신체 기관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합니다. 어느 기관인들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 날로 먹는 것 같은 이 입술, 입 가장 소중한 것이었다는 기억하십니까? 자, 이러한 맥락에서 제가 한번 드렸던 말씀 가운데 어느 개척교회 시골의 작은 성전 안에서 성구들이 또 싸우니 희한하게 모이면 서열 싸움을 해요. 예, 서열 싸움을 합니다. 예, 개척교회 안에서 성구들이 야, 우리 교회에서 누가 제일 소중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강대상이 또 제일 먼저 소리 내겠죠. 야, 강대상이 있어야 말씀이 선포되고 강대상이 있어야 교회 같지 않냐? 하겠죠. 그러면 마이크가 뭐라고 말합니까? 말되는 소리. 강대상이 있어도 마이크 없으면 소리를 저 뒤에 누가 전달하냐? 그러니까 마이크는 마이크대로 자존심이 있는 거죠. 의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말도 안 돼. 의자가 없으면 성도가 앉을 자리가 있겠어? 성가대 찬양 또 마이크는 아이 성가대 찬양 마이크가 중요하다. 가만히 또 한 소리 할 수밖에 없는 게 피아노죠. 피아노가 없으면 찬양하겠냐. 듣는 족족 다 중요한 말들입니다. 조명이 한마디 하고 요즘은 또 영상이 좋아서 영상 스크린이 한마디 하고 한마디 하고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옛날 시골 교회는 널판지 같은 것으로 못질을 해서 지붕을 해놓았습니다. 곳곳에 박혀있던 조그만 못들이 생각하니까 뭐 강대상처럼 내놓을 게 있나, 스피커처럼 소리를 지를 수가 있나, 피아노처럼 아름다운 선율이 있나, 그냥 저 구석에 처박혀 있는 조그만 못들은 자기 존재 자체도 없는 겁니다. 그들은 생각합니다. 우리는 여기 박혀 있나? 우리가 여기 박혀 있는 것을 누가 알기나 할까? 성도들이 오다 가다 보면서 알아주기나 할까? 슬픈 거예요. 아무도 안 알아준다는 것, 저 구석에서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것, 깊이 처박혀서 그 고통의 무게를 홀로 견뎌야 된다는 것, 슬픈 일이죠. 그래서 이 조그만 못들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난 어떻게 이런 인생인가? 난 이렇게 저 구석에 처박혀서 아무도 안 알아주나? 아니, 평생을 이 교회를 버티고 있는데 누구도 말 한마디 건네주지 않는 게 깊숙이 박혀있는 조그만 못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눈물을 흘리죠. 여기저기 훌쩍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그 못들이 녹이 슬기 시작하죠. 녹이 슬면 그 나무가 헐고 그리고 여기저기 뚝뚝뚝 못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아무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자기 비하를 하니까 존재 자체가 그냥 그 자리를 뚝뚝 떨어 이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밤에 큰 폭풍이 다가오고 폭풍이 다가오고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집니다. 풍랑이 다가왔을 때 그 파도가 울리치는 그 바닷가처럼 큰 폭풍우가 하늘을 뒤덮었을 때 바람에 천장에 있는 널빤지들이 지붕이 날아가 버리기 시작합니다. 못이 박아주질 않으니까 지붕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지붕이 날아가고 나니까 장대 같은 비가 성전 안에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강대상이 잠기고 피아노가 잠기고 의자가 잠기고 다 시설들이 잠기고 납니다. 그때 그들이 했던 말은 뭐냐면 정말 중요한 것은 저 말없이 붙어 있었던 못들이었어 라는 것입니다. 평상시는 잘 몰랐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각자 위치에서 그 자리를 지켜내는 소중한 못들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뭘까요? 우리 공동체는 모두가 소중하다. 한번 따라하시죠. 우리 공동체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소중합니다. 다 쓸모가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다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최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으십니까? 물론 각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 어느 기능 하나 서로 그 자리를 지켜주지 아니하면 마치 천장이 날아가면 아무리 고가의 의자에 피아노에 어쩌고 저쩌고 잔뜩 갖다 놓았다도 천장을 막아주지 아니하면 빗물에 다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피차 바라볼 때에 너보다 내가 낫지 어쩌고 저쩌고 하는 판단과 이유가 아니라 당신이 있기에 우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함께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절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게 오늘 성경적인 교훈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 들어가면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교회 사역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란 단어가 빠지면 세상적인 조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교회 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디에? 교회 중에서. 교회가 무슨 뜻입니까?
교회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 수도 없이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보이는 교회는 처치, 예배당이라고 말한다. 보이지 않는 교회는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아서, 누가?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세상으로 부름받아서 세상과 분리된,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하시고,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확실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천국 사람입니다. 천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 이름은 예수인 교회하죠. 예수인, 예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인이 아니라 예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교회 이름도 괜찮겠죠. 천국인. 한번 따라하시죠. 천국인. 한국인이 아니라 천국인이죠. 우리의 주민, 주민등록 뭐 호적 등본은 대한민국 한국인이지만, nationality 국적은 천, 한국인이지만 우리의 존재는 천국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다시 말해서 예수인이요 천국인이요 성령인이요. 믿으십니까? 자, 교회 중에서 몇을 세우셨다. 몇이라고 하는 것은 직분이 될 수 있고 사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 안에 몇을 세우셨는데, 직분을 세우셨는데 그 직분의 첫째는 뭐다? 사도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째, 둘째라고 하는 것은 서열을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순서에 따라서 나오긴 했지만 첫째, 둘째, 셋째가 나오지만 이거를 서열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 안에서 아까 말했죠. 강대상이 중요하면 피아노도 중요하고, 피아노가 중요하면 드럼도 중요하고, 드럼이 중요하면 조명도 중요하고, 조명이 중요하면 뭐 스크린도 중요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뭐 첫째, 둘째, 셋째 했다고 그래서 이게 뭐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삼 번 이런 게 아니라 피차에 서로 중요성을, 서로 중요한 존재다. 자, 사도요라고 말했습니다. 사도가 왜 중요할까요? 사도의 뜻이 뭘까요? 사도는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도 직접 말씀을 듣고 보고 배웠으며, 예수님의 기적의 현장을 체험했으며, 예수의 고난을 보았으며, 그의 죽음을 보았으며, 그의 부활을 보셨으며, 그의 승천을 본 사람입니다. 그 열두 명에서 그래서 열두 명만 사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물론 가룟 유다는 사도에서 탈락해버리고 맛디아가 새로 보완이 됐습니다. 어쨌든 열두 명의 사도입니다. 뭐 바울 서신에 보면 바울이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된 나 바울은, 사도된 난 바울은 스스로 사도라고 말을 하지만, 이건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뭐 이건 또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바울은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사도가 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났고 음성을 들었고 구약에 전통하여 구약을 토대로 신약의 메시지를 알았기에 그는 열두 사도만큼 중요한 사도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는 사도, 사도, 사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물론 사도 같은 보다 더 큰 역할을 했죠. 교회도 세우고 선교도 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귀한 사명을 감당했고 결국은 순교했습니다. 사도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하는 그 직분을 뭐라고 말하냐면 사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 사도가 나왔으니까 혹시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에 혹시 신사도라고 들어보셨나요? New Apostle이라고 말하는 신사도 운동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아실 필요는 있어요. 자, 사도는 열두 사도를 제외하고 물론 바울 사도를 가로 열고 넣는다고 할지라도 이외의 사도를 우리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개신교에서, 보수교단에서. 그런데 이 개신교단과 이단 사이에 중간에 어정지간하게 있는 곳에 신사도 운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사도 운동. 이 신사도 운동은 보수교단에서 이해, 이건 용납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시대에도 사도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자기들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일종의 무슨 단체 같은 거죠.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면서 사도가 또 다음 사도에게 안수를 해서 사도를 전해준다. 사도 계승설을 말하기도 하고, 이 신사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보수교단하고는 전혀 다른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신사도 운동하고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보면은 아, 오늘날 시대에도 사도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은 비성경적이다 그러면서 오히려 공격하는 분도 있어요. 혹시 이런 이단을 분별하실 때에 이 부분을 아시라고 사도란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사도는 열두 사도, 그리고 바울이 서신의 사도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접어두더라도 바울 사도 포함 다른 사도는 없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사도와 그리고 둘째는 선지자요 그랬습니다. 이 선지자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구약시대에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자, 구약시대에 기름 부은 사람을 세 종류가 있었죠. 왕이 있었고, 구약시대의 왕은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선지자였습니다. 다윗은 왕이면서 제사장이고 그리고 선지자였습니다. 왜 기름 부은 사람들은 왕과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왕의 기름을 부어 세우는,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하나님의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죄인이 왔을 때 제물을 가지고 오면 죄인의 머리에 손을 얹고 제물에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 번제물, 속제물, 속건제물을 드립니다. 이 사람의 죄가 이 제물에 이양되고 이전되어져서 이 제물이 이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제물로 제단에 올라가서 각을 뜨고 포를 떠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올려드립니다. 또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저 한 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광야에다가 던져버리는 그 양의 이름이 뭐예요? 제가 힌트로 아사르비아 기억하시나요? 뭐예요? 아사셀이라는 것입니다. 아사셀. 한번 따라하시. 아사셀. 아사셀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죄를 짊어지고 그 양이 됐던 염소가 됐던 그 양이 저 광야에 던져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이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으면 그 죄가 다시 나를 주장하지 못해. 이게 제물을 하는데 이 사명을 지고 제사 드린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누구든지 오더라도 정죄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사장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죄인이 오더라도 뭐 심판하고 정죄하고 돌 던지고 저주를 받아라 뭐 이런 소리를 하지 않아요. 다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고 위하여 기도하고. 혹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나는 제사장적인 마음을 가졌는지, 혹시 이런 마음이 아니라 누군가 잘못하고 하면 선지자는 반대예요. 선지자는 소선지자, 대선지자 하지 않습니까? 이 율법과 선지자라고 나오면 율법은 모세오경이고 선지자는 뭐 무슨 뭐 호세아, 무슨 뭐 요나, 뭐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 이게 다 선지자들이거든요. 이 선지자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눈 감아주지 않아요. 눈 감아주지 않아요. 눈 감아주지 아니하고 이 목이 곧은 백성들아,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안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쳐서 이방의 종이 되게 하리라. 너희 자식들이 너희 죄로 인하여 포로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리라. 그냥 입에 막 거품을 물고 그냥 눈가를 부라리면서 이놈아 이거 하는 사람들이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를 하려면 그 백성들의 죄가, 죄악이 보이고 죄가 보이고 잘못된 길에서 흥청망청하는 것을 보면서 분노가 나죠.
화가 납니다. 분노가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백성아 막 심하게 막 질책하고 심판을 하고 목이 곧은 백성들아 저주를 받을지어다 막 이러면서 그 마음을 깨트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 깨트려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이고 그럼 우리가 어찌했으면 좋겠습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렇게 해서 그 말씀에 심령이 깨져서 돌아오면 돌아오면 사는 것이고, 그렇게 말씀이 선지자가 외쳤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마음에 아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아유 아유 듣기 싫어 아유 이렇게 되면은 시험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심령 부흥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심령 부흥회. 심령 부흥회는 뭐냐면 그 부흥사들이 강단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그 회개를 첫날 밤에 하는 겁니다. 그 죄를 다 끄집어내갖고 이 술 취한 거, 도둑질한 거, 거짓말한 거, 어디 가서 딴짓한 거, 주일날 빼먹은 거, 십일조 빼먹은 거, 직분 갖다 놓고 크게 하겠다는 사람이 딴짓하는 거, 이 하면서 막 첫날 회개하라고 막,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게 뭔 소리 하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아버지, 자기 죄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니까 깨지는 겁니다. 콧물 콧물을 흘리면서. 그래서 나오는 찬양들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인애하신 구세주야 회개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흥회를 통하여 그 말씀을 통하여 내가 깨지고 내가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내가 새롭게 되겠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심령 부흥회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다 깨지면 얼마나 좋겠어? 다 깨지지 않아요. 살 사람만 깨집니다. 한번 따라 살 사람은 깨지고 안 살 사람은 시험 든다. 시험 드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말씀엔 두 가지 말씀은, 선지자적인 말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베드로의 설교가 있고요, 하나는 스데반의 설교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설교를 보십시오. 성령 받고 나서 사도행전 이 장 삼 장에 보면, 특별히 이 장에 보면 술 취해갖고 저게 대낮부터 하고 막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때, 야, 이 사람들아, 너희가 본 이 현상은 이 술 취해서 낮에 아홉 시에 무술 처먹고 앉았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아, 요엘서에 예했던 것처럼 구약은 잘 아니까 말세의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말했고 만민에게 성령을 부으시다고 했는데 너희가 본 것은 바로 성령이 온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가 거기서 막 혈기방장하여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던 예수를 하나님이 죽음에서 살리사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다윗은 이미 알았다. 그는 생전에 예수를 보았다. 미래에 되어질 것이지만 그는 그 예수가 부활할 것을 보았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으니 너희가 어찌하겠느냐. 그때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 형제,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가 나오면 사는 겁니다. 어찌할꼬. 그때 베드로가 너희가 각각 예수 이름으로 회개하고, 회개가 나오는 겁니다. 죄사함을 받고 침례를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니. 그래서 그때 그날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나온 자가 삼천이나 더하고 날마다 구원받는 숫자가 더하더라. 이건 깨지고 돌아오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죠. 그런데 문제는 스데반이 설교할 때 어떤 일 기억하십니까? 똑같이 설교했습니다. 스데반은 저 구약서부터 쭉 뭐 아브라함, 모세, 뭐 선지자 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왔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가 그리스도라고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스데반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은 화가 납니다. 아, 저 새끼 뭐야 저거. 그럼 뭐 우리가 메시아를 돌로 쳐 죽였다는 거야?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깨지지 않으면 화납니다. 깨지지 않으면 시험 듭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시험에 들었습니다. 저 사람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메시아를 죽였다는 거네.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저 죽여버리자. 그들이 다 돌을 들고 스데반을 쳐서 죽입니다. 스데반은 장렬하게 그 메시지를 선포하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령을 깨트려야 되는 선지자적인 설교는 상대를 깨트리든지 내가 맞아 죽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깨트리든지 내가 깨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적인 사명은 사실은 어려운 겁니다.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다 요절했습니다. 요절했습니다. 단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들고 나가서 강팍한 심령을 향하여 목숨을 걸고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상대를 깨트리든지 그들을 살리든지 아니면 그들에 의해서 내가 깨져서 장렬하게 순교하든지, 이 각오로 가는 겁니다. 이 각오로 가는 겁니다. 스데반은 복음을 전해놓고 자기가 돌에 맞아 장렬하게 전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참한 최후는 없습니다. 그가 돌에 맞아 죽었으나 그가 얼굴을 쳐다보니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무병장수가 축복은 아닙니다. 무병장수했는데 뭐하고 살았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하면 끝이요. 뭐가 없어. 비록 내 나이가 젊어 요절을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담대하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여 저 영혼을 깨뜨리고 건져내기 위해서 담대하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들이 깨지지 않아서 내가 깨져서 내가 순교했다고 하면 이 피는 순교자의 피가 그 땅에 뿌려지면 그 민족을 살리는 겁니다. 그 민족을 살리는 겁니다. 사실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낭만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생 예수를 믿어도 그 마음에 사랑의 그림자 흔적 하나 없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것처럼 무서운 말이 어디 있습니까? 넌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부터 무서운 말은 없습니다. 무서운 말은 없습니다. 오늘 사실은 뭐 제가 요쯤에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만은 오늘 교회 안에 이런 공동체 직분들이 나와요. 선지자라고 하는 단어를 그냥 뭐 그런 선지자가 있대라고 지나가기에는 선지자의 사명은 성경의 구약은 율법 아니면 선지자입니다. 율법은 규정이고 모세오경, 그리고 선지자는 규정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너희를 축복하시리라 축복을 선포하고, 규정대로 살지 아니하면 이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걸 선포해야 되는 사람, 뭐 할 각오를 하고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레미야는 이 이야기를 하다가 시위대들에 갇힙니다. 내가 정말 시위대들에 갇히기 싫어서 복음을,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내 심령이 불붙는 것 같아서 내가 말씀을 증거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시대 속에서, 시대 속에서 제가 아까 물었습니다. 내 심령은 제사장적인 심령인가 아니면 선지자적인 심령인가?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남들이 다 손가락질을 해도 이걸 어떻게 살리나, 어떻게 살리나, 어떻게 살리나, 이런 심령은 제사장적인 심령입니다. 목회에도 필요하고 우리 뭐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안수집사님이나 뭐 지역장이나 구역장이나 사역자들에게도 이 목회, 이 제사장적인 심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없으면 보이는 족족 너는 너 두더지 싸우듯이 여기는 하나도 안 남아놨습니다. 근데 사실상 또 이런 심령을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 저는요 아주 이게 벗어나는 거 아주 꼴도 보기 싫다고 막, 아유 저것들 왜 저러고 있는 거예요? 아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에게는 아마 하나님께서 목자의 심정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제사, 선지자적인 심정을 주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은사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떡하겠어? 적절할 때 한번 쓰임받고 장렬하게 순교하시면 돼요. 장렬하게 순교하시면 돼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거는 자기가 그거를 아무리 참으려고 해도 저 사람 지옥 가는 거 내가 못 보겠다. 이보시오, 회개하시오. 어떡하겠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만약에 그게 아니라 이게 뭐가 그냥 감정이 꼬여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면 정말 저 영혼을 살려야 되겠는데 저 영혼이 비틀어 나가는데 가서 내가 맨날 그냥 뭐 중보 기도만 하고는 안 되겠다. 오늘 작정하고 와서 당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옥 갈 수 있으니까 회개하고 돌아오시오. 깨셔서 그분이 살면 내 사명을 이루어지는 거고, 너나 한 대 얻어맞으면 선지자는 이렇다. 그러면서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선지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대접을 못 받더라. 그런 얘기가 있어요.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의 공동체 안에 우리 모두는 각자 모양이 있습니다. 제가 뭐 여러 가지 계속 나오겠지만 사도가 있고 선지자가 있는데 오늘은 사도의 사명과 선지자 사명에 대해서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맨 나중에 가면 이 모든 사명과 직분들은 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출발했는, 지가 사도라도 사랑이 없으면 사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 네가 선지자라도 그렇게 말을 잘하고 상대방을 잘 후벼 판다고 할지라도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했다면 그가 선지자겠느냐? 잘 가르치는 교사라고 해서 청산유수지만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게 교사이냐? 그런 거죠. 아무리 훌륭한 직분자라고 할지라도 정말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사랑이 없다면 그건 직분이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해라. 그 은사는 사랑이다. 고린도서 십이 장의 마지막을 지나면 고린도서 이 얘기를 해놓고 십삼 장으로 가는 겁니다. 십삼 장은 무슨 장? 고추장? 사랑장. 그래서 사랑장이 십삼 장의 시작이 되어갑니다. 이 백그라운드를 모르고 그냥 사랑 어쩌고 저쩌고 하면 무슨 낭만적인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처절하고 비장한 이야기죠. 우리 만사께 모든 손을 하는 가운데 우리가 많은 은사 가운데 더욱 큰, 더욱 더 큰 은사, 사랑의 목숨을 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